마지막으로 8번 글로리 영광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서울 10경주 곧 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제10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 말들이 출발이 빨랐습니다. 5번 성실대로와 안쪽 2번 스포르차, 그리고 1번 에이스케이, 바깥쪽 6번 윈캐처까지 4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그룹을 형성합니다. 뒤쪽으로는 9번 BK러브와 함께 3번 스피닝 칸트가 5, 6위로, 안쪽 7위는 8번 글로리 영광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하위권에 처진 두 마리는 4번 글로벌 클래스와 7번 MK 모찌입니다. 선두 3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2번 스포르차, 직전 최고 성적인 3위를 기록했던 2번 스포르차와 바깥쪽 5번 성실대로, 그리고 6번 윈캐처, 안쪽에 1번 에이스케이까지 4마리가 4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2번 스포르차를 넘어서는 바깥쪽 5번 성실대로, 그리고 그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1번 에이스케이와 안쪽 말들 3번 스피닝 칸트와 8번 글로리 영광까지 5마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선두 5번 성실대로와 여기에 넘어서는 1번 에이스케이가 안쪽 말들 4마리를 제칩니다. 그리고 2위는 8번 글로리 영광, 한가운데서 3번 스피닝 칸트가 3위입니다. 안쪽에 있는 1번 에이스케이와 2마리 2, 3위 접전 속에서 1번 에이스케이가 결승선 먼저 통과했고 그 뒤를 쫓았던 3번 스피닝 칸트와 8번 글로리 영광까지 1번 에이스케이가 앞선 채로 2위 접전 속에 3번 스피닝 칸트와 8번 글로리 영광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직전 아쉽게 1, 2위를 내주고 말았던 1번 에이스케이, 이번 경주에서는 여유 있는 걸음으로 단독 선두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 아래쪽에 3번 스피닝 칸트가 앞섰고 8번 글로리 영광은 3위. 그